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는가? 사람은 늘 책임을 지며 살아간다. 그 책임이란 대체 무엇일까? 나는 늘 그것이 궁금했다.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아도 명확한 답은 나오지 않았다.
나 안 했는데?
살아가며 우리는 크고 작은 책임을 진다. 그 책임은 삶의 방향을 바꾸기도 하고 때론 나를 시험에 들게 한다. 가끔은 책임에서 도망치고 싶다. 누군가가 도망친 책임이 나에게 오기도 하고 어린 시절 쉽게 버틸 수 있던 책임들이 자라난 몸과 함께 무겁게만 느껴질 때도 있다. 영상 전공으로 들어간 고등학교 일 학년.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았다. 촬영 실습, 영화 제작, 수많은 과제들. 나는 첫 영화에서 감독을 맡았다. 배우가 구해지지 않아 스텝이 연기를 했고 촬영 시간은 계속 지연됐다. 그랬기에 나는 내 질문에 답하지 못했다. 무책임하게 시작한 건 아닐까. 사람들을 실망시켰다는 생각에 머리는 멈춰버렸다. 촬영이 끝나고 나는 스텝 한 명 한 명에게 사과를 했다. 미안하다고, 고맙다고, 다음엔 더 잘하겠다고. 몸은 굳고 마음은 작아졌다. 웃는 얼굴 뒤에 나는 숨고 싶었다. 끝까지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 같았다. 그 뒤로 나는 고민했다. 책임을 끝까지 진다는 건 대체 무엇일까? 친구들과 이야기했고 선생님이 중간중간 던져주신 책임에 관한 말들을 메모했다. 진로 선생님이 보여주신 드라마에서는 한 사람이 점점 책임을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이 나왔다. 나는 그걸 보며 생각했다. 나도 저렇게 변할 수 있을까? 그렇게 살아가며 책임을 배워갈 수 있을까? 하지만 마음처럼 쉽게 적용되지는 않았다. 실수를 떠올릴 때마다 움츠러든 내 모습이 먼저 떠올랐다. 사람들이 괜찮다고 말해줬지만 나는 그 말조차 믿기 어려웠다. 사람들은 나에게 성실하다고 말한다. 하지만 나는 묻고 싶다. 그 성실함이 정말 책임을 다한 증거일까? 애초에 내가 성실한 사람인가? 책임은 무겁다. 하지만 그 무게를 느끼기에 아직 나는 작다. 그래도 나는 그 무게를 외면하지 않으려 한다. 책임은 완벽하게 해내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더라도 끝까지 고민하고 마주하는 것 아닐까? 나는 여전히 책임이 어렵다. 하지만 도망치지 않는다. 오늘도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책임을 다하려 한다. 책임에 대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